UFC에는 체급별 타이틀 벨트 외에도 좀 다르게 생긴 타이틀 벨트가 하나 더 있는데요. BMF는 Baddest Motherfucker의 줄임말입니다. 직역하면 가장 터프한 놈이라는 뜻으로 가장 거칠고 터프하며 싸움에 강한 파이터에게 주는 상징적인 타이틀입니다. 페더급에서 뛰던 할로웨이가 라이트급으로 월장하여 게이치와 맞붙었는데요. 1라운드 종료 직전 할로웨이는 게이치가 숙이는 타이밍에 뒤차기를 안면에 꽂아 넣었는데요. 이때 게이치의 코뼈가 완전히 골절되었습니다. 2라운드부터는 코로 숨쉬는 것조차 많이 힘들어 보였죠. 게다가 입 서밍까지 당한 게이치였죠. 이름답게 전혀 개의치 않고 휴식도 정말 짧게 가져간 채 다시 경기를 이어갔습니다. 이런 게이치의 행동 덕에 경기는 점점 더 뜨거워졌고 팬들은 경기에 더욱 집중하게 되었죠. 게이치가 BMF 챔피언 같은 면모를 보여줬지만 1라운드에 깨진 코 때문에 게이치의 전투력은 점점 더 떨어졌습니다. 5라운드 마지막 10초 게임을 완벽하게 이기고 있던 할로웨이가 케이지 중앙에서 일기토를 신청합니다. 두 사람은 붕붕 소리가 날 정도로 무자비하게 주먹을 휘둘렀고 할로웨이의 오른손이 게이치의 턱에 제대로 얹히면서 말도 안 되는 KO 승리를 따내게 됩니다. 이로써 3대 BMF 챔피언은 할로웨이가 되었죠.